정의가 실현될 것이라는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어, 결국 더디지만 정의는 실현될 것이고, 어, 그렇지만 결국 최종적으로는 선고가 아니라 우리의 선거로 어, 이재명 대표를 이길 겁니다. 어, 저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몰아주십시오. 지금 저 이재명을 꺾을 수 있는 사람 저뿐이 없습니다. 제가 목숨 걸고 싸워서 반드시 법원의 선고를 넘어서서 여러분의 선거로 이재명을 꺾겠습니다.
혹시 이번 결과에 대해서 예상을 하고 계셨을까요?
저는 이심의 결과가 어, 좀 상식에 반한 것이라고 생각해왔고, 어, 그리고 많은 상식적인 법조인들이 그렇게 생각해왔었습니다. 결국은 어, 바로 잡혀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대, 대법원이 어, 후보 등록일 전에 이렇게 선고일을 잡았을 경우에는 저는 정상적인 판단을 용기 있게 내릴 가능성이 크다고 봤습니다.